안녕하세요, mayjin입니다. 지금 촬영이 어떻게 급하게 진행돼서 촬영 도중에 영상을 남겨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촬영 먼저 진행을 하고, 네, 지금 첫 착장 하나가 끝났어요. 일단 제가 지금 인사말을 중간에 남기고 있기는 한데, 일단 이제 기본적인 세팅 한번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아크릴을 이용해 가지고 지속광을 이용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보시면 지금 요게 지금 제 촬영 세팅이고요. 지금 보시면 오늘은 지속광으로만 촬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지속광 총 지금 5등 사용하고 있고, 뒤에는 저기 보시면 포맥스 같은 데 파는 DTW 요거 통 2000짜리 두 등이 있습니다. 요거 두 양쪽에서 이쪽에서 빛을 잡아주고 있고, 요거는 네, 사용하는 포맥스 H1000 요거 지금 총 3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한 대, 요렇게 두 대는 지금 옆에서 사이드에서 약간 부드러운 광원으로 좀 이렇게 좀 풍부한 빛 느낌을 주려고 소프트박스를 이용했고요. 저 뒤에 두 등은 좀 약간 날 것 같은 느낌의 빛을 주려고 별도의 디퓨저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요번에 조명을 마저 설명하고, 요거는 그냥 앞에서 약간 엣지 라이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손을 잡아놓고, 예, 제가 산 아크릴입니다. 원래 색은 약간 이제 밝은 오렌지 빛인데 지금 약간 웜 톤 계열의 색이랑 섞여서 약간 이런 식의 느낌으로 좀 나오곤 있어요. 전체적으로 전경을 보게 되면 네, 이 정도가 촬영 세팅이 되겠네요, 오늘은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아크릴 좀 이용해 가지고 좀 더 약간 이 빛에 여러 가지 좀 섞여서 약간 봄의 따뜻한 빛과 같은 느낌을 내려고 지금 연출 시도를 했고요. 저 의상은 저 이제 디자이너 분한테 제가 직접 네, 협찬을 받아서 <laughs> 촬영하겠습니다. 그래서 Cahiers 업체인데 의상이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모델이랑도 되게 잘 맞고 있고요. 지금 메이크업도 안에서 열심히 해주시고 있습니다. 아직은 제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네, 그래서 지금 이 촬영 느낌은 봄이에요, 주제가. 그러니까 약간 따뜻하고 뭔가 신비스러운 빛, 그리고 생명이 좀 피어나는 느낌의 이런 좀 싱그러운 빛을 내려고 좀 표현을 해보려고 이렇게 아크릴도 이용을 하고 사용을 했는데, 앞으로 이 아크릴을 계속 이용해서 제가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이게 되게 저는 재밌는 소재인 것 같아요, 아크릴이. 그래서 약간 투명 아크릴부터 시작해서 이제 투명하지 않은 아크릴 같은 것도 좀 이용을 해보려고 하고, 다행히 이런 아크릴을 좀 많이 파는 업체를 어떻게 찾았어요, 국내에서. 그래서 이런 약간 조색도 좀 더 약간 가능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해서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해볼 거고, 아마 두 번째 착장 지금 들어가고 있는 부분은 요거보다 약간 느낌이 좀 바뀔 것 같아요. 왜냐면 모델한테 좀 액션이 좀 더 강하게 들어갈 것 같고, 처음에는 약간 좀 무난한 느낌의 촬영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액션이 들어가면 요 배경 자체를 좀 더 심플하게 뺄까 지금 고민 중이고요. 일단은 이렇게 먼저 촬영해보고 아마 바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텅스텐 같은 경우는 색이 좀 약간 잡광 같은 게 많이 섞인다라고 생각도 많이 하시고 하셔서 많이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런 부분들도 또 그냥 또 나름대로의 하나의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즘 텅스텐 촬영을 은근히 많이 하고 있는데, 물론 뭐 룩북이나 이런 것처럼 one color를 보기에는 좀 쉽지는 않지만 이런 약간 무드적인 느낌, 이미지 촬영할 때는 충분히 괜찮은 라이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 부분 촬영 끝나고 또 나중에 또 제가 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 요 라이팅 세팅 대충 보시면 그냥 뭐 거의 광에 대한 따로 뭐 조절은 거의 없고 거의 풀 광량으로 다 때리고 있는 거라, 네, 크게 뭐 어려운 세팅은 아닌데 그림자 흐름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아크릴에서 흐르는 빛이라든가 저런 그림자 돌아가는 느낌들만 좀 보시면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체적인 느낌이 약간 좀 임팩트가 있어서 이 그림자 쪽으로 시선이 많이 빠지진 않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을 해도 충분하게, 네, 무난하게 지금 잘 촬영이 되고 있어요. 네, 지금은 이제 두 번째는 약간 좀 이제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게 지금 요 크로스 필터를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보시면 이게 뭐 요 원형 잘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보인다. 오, 이거 괜찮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네, 이게 크로스 필터. 지금 제가 요즘에 얘한테 재미가 푹 빠져 있어서 요걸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의 빛 갈라짐 현상을 좀 이용해서 촬영하니까 좀 더 재밌는 것도 같아요. 일단은 지금 네, 준비 끝나고 조금 이따 또 급하게 또 모델이랑 촬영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이 많이 길지는 않을 것 같은데, 또 이런 느낌들 해가지고 제가 또 영상하고 사진 또 보여드리는 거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바닥에 그리고 신발 테이핑을 웬만하면 잘 하세요. 자, 신발 테이핑을 안 해가지고 이런 사단이 났습니다. 이건 나중에 다 후작업하는 걸로. 네, 메이크업 실장님 신발은 새 건데요. 네, 이게 원래 테이핑을 안 하면 그 까만색은 못 씁니다. <laughs> 어찌됐든, 네, 이거 하고 이제 나중에 또 다시 뵙는 걸로 할게요.
The day is breaking softly and the night is glowing true. I feel a million eyes. You, you, you.
You, home, home. No rain, no thunder.
나 유튜버 꿈나무예요. <laughs> 아, 이거 시험에 되게 안 될 것 같아. 좀 재밌어. <laughs> 할만한 것 같아. 이것도 하나 비춰주면 되겠다. 여기 이렇게 비춰주면요. 네, 저 조명 보이시죠? 지금 이 영상을 찍어주시는 분이 만든 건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게 말이 많습니다, 요즘. <laughs>
거의 다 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왜요? 빨리 하면 안 돼요?
아니. 저 윤 시장님, 우리 저거 좀 옮깁시다.
네.
이거는 걸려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네.
It's just your light, your voice, the heaven of our kiss, the wonder of our choice. If you can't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 If you can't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The moon is rising somewhere in your eyes. Yes, this is real. My rain will wash your hands. Your fire came to heal. You are dance, the life we'll share, the life we came from shore.
I'm shivering, sure I'm scared, but I'm all yours. I'm scared, but I'm all yours. I'm scared, but I'm all yours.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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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do. Breathe, breathe, darling, you. Pleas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하나, 둘, 셋. 네, 지금 촬영이 대충 끝났습니다. 네, 오늘 뭔가 갑자기 모델 친구가 시간이 갑자기 좀 급한 일정이 좀 생기는 바람에 지금 너무 빨리 하다가 이걸 많은 촬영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이게 변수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은 진짜 재밌게 잘 끝났고요. 두 번째 촬영 어차피 뭐 제가 이 옆에서 계속 촬영을 오늘 도와주신 분이 있어서 오늘은 계속 촬영을 해서 아마 스케치 영상 같은 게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뭐 촬영에 세팅됐던 부분은 다 보여드렸고, 일단 요 아크릴 소재로 요번에 찍은 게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앞으로 계속 이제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또 여러 가지 소품도 더 만들어 보려고 하고, 이렇게 항상 뭐 새로운 시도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고, 그래서 물론 요번 촬영은 이게 뭐 룩북이나 이런 것처럼 제품의 좀 디테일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이미지 컷 위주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분위기 있는 이런 화보 같은 느낌의 사진에 좀 더 중점을 줘서 아마 이제 좀 그런 디테일한 부분보다는 좀 약간 좀 더, 그러니까 감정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좀 더 많이 섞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보다는 약간 전반적인 사진의 느낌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모델 친구도 네, 잘해줘서 잘 끝났고요. 오늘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뭐 스타일링하고 이걸 다 같이 봐주셔서 좀 더 좀 재밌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네, 여러 가지 촬영에 힘든 부분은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오늘은 되게 만족하게 잘 끝나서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랑도 같이 하다가 진짜 오랜만에 같이 또 작업을 하게 됐는데 항상 준비 되게 잘해주시고 그러셔서 예, 되게 재밌게 잘했고, 메이크업 실장님은 레이첼 실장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제가 일할 때도 이제 가끔 좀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하고요. 앞으로도 이제 모든 디자이너 의상들 이제 계속 협찬을 좀 받을 수 있으면 계속 이런 식의 좀 실험적인 작업들을 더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도 좀, 네, 요 뒤에 있는 좀 많이 정리를 좀 했긴 했는데, 이런 이제 지속감 같은 걸로도 작업을 계속 해보고 이제 스토보드로 계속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뭐 저만의 느낌 계속 살리면서 작업할 거고요. 네, 앞으로도 좀 더 재밌게 더 영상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 좀 더 많이 봐주시고, 또 다른 부분도 여러 가지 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예전에 한동안 안 했던 이제 말 그대로 파인 아트적인 요소가 많이 있는 뷰티 촬영도 조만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 네, 또 이제 진행되면은 제가 또 멋지게 또 영상 찍고 사진도 많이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 이제 제가 예, 뭐 이제 이게 좀 자꾸 이제 늦게 올라가니까 하긴 하는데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이제 야외 촬영도 계획하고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또 재밌게 많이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도 예, 같이 하시는 분들 다 너무 수고 많이 해주셔서 재밌게 촬영 잘 끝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촬영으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또 구독이랑 좋아요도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많은 걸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